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새로마빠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어, 서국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이제 기존에 아버지 식당이 좀 컸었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가 예, 나와서 제가 하고 싶은 일, 이제 수입차 영업사원이 됐고요.
네. 음. 네.
수입차 영업사원이 됐는데 제가 타고 있는 이, 디, 이 더뉴 그랜저 르블랑 하이브리드 모델이 만족스러워서 계속 타고 있습니다. 제가 포드에 입사를 했거든요. 예, 포드 영업사원이라 포드차를 사야 되는데 비싸기도 하고 제가 아직 살 준비가 안 돼서 아직까지는 그랜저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
포드의 세단이 안 나왔다는 걸로 마무리하시죠.
아, 네. 포드의 세단, 제가 또 세단 매니아인데, 포드의 세단이 없어서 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요즘 익스플로러 차량이 좀 눈이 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요. 아, 네네.
예, 아무래도 아기가 있다 보니까.
네.
네네네.
어, 이제 그 지금 자녀분은 어떻게 되시죠?
어, 딸 둘인데요.
네.
어, 큰 애가 초등학교 삼 학년, 어, 작은 애가 다섯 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음, 애기가 이제 크면 클수록 어떤 느낌이 좀 드시나요? 네.
솔직히 저는 세단을 좋아하지만 이제 우리가 가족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어디 놀러 갈 때 짐이 양이 많아지더라고요.
음.
애들이 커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세단의 한계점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나도 이제 에스유브이를 가야 되나. 사실 저는 에스유브이 차량을 안 좋아했었거든요.
네네네.
예, 투박한 느낌도 있었고 요즘 또 많이 좋아졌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애기들이 커가면서 어, 차량을 바꿔야 되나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스쳐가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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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 그랜저 르블랑 하이브리드, 이제 이천, 작년 이천이십이 년에 출고하셨죠?
그렇죠. 이십이 년 삼월이요.
네.
딱 일 년 됐네요.
아,
지금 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그래도 일 년에 이만 이상은 좀 뛰시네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장점과 이제 결부되는 부분일 텐데, 이제 연비가 궁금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출퇴근 환경이 어떻게 되시고, 이제 연비는 보통 어떻게 나오는지 부탁드릴게요.
네네. 어, 일단 제가 대전에 거주하고 있고요.
네.
어, 저는 포드 링컨 세종전시장에 발령을 받아서 대전에서 대- 그 세종까지 출퇴근을 하는데 왕복 거리가 팔십 킬로미터 정도? 고속도로를 타고 다니는데 연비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운전을 천천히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주변에서 너 왜 이렇게 느리게 운전하냐. 예. 왜냐면 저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게 어, 제가 주변에 과속을 하다가 크게 사고 난 친구들도 많이 봤었고 원래 과속을 안 좋아해요.
네. 네. 음.
예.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단 천천히 다니는 편이고요. 뭐 그렇다고 교통 방해될 정도로 하진 않는데 연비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네.
그냥 딱 깔끔하게 말씀드리면 통상 삼만 원 주유했을 때 만 원에 백 킬로미터 정도 타면 이제 삼백 킬로미터 타면 많이 탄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삼만 원 주유하면 한 삼백구십 킬로미터 정도 예, 타고 있습니다.
네. 아, 어.
연비로 봤을 때 이제 full to full 주유로 체크를 해보니까 한 십팔 점 구, 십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야.
고속주행했을 때는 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도 예, 나왔습니다.
음.
예.
겨울이랑 여름이랑 차이가 크나요?
많죠.
어.
하이브리드가 아무래도 전기 구동 모터가 작동이 되면 이제 연비가 더 좋아지는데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배터리의 그 밀도가 낮아지다 보니까 예, 그 엔진 모터가 더 많이 개입이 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면 당연히 연비가 더 많이 소모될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여름철에 연비가 가장 좋고요.
네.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또 히터를 사용하게 되면 이 전기 배터리에서 열 에너지를 쓰다 보니까 전기 소모가 커서 또 발전기를 돌려야 되잖아요.
네.
그럼 엔진이 또 개입이 되다 보니까 개입 횟수가 또 많아져요.
네. 음.
그리고 소음도 좀 커졌고 그래서 겨울철에는 연비가 한 십육, 한 십칠, 네, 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기존에 타셨던 차가 이제 테슬라 모델 쓰리로 이제 건데 그걸 몇, 몇 년 정도 타셨어요?
네, 맞아요. 네. 테슬라 모델 쓰리는 제가 보조금을 받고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의무 보조금 그 유지기간이 이 년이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딱 이 년 채우고 팔았습니다.
아, 네네. 네.
네.
어, 그 이 년 노리고 구매하신 건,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네.
아, 테슬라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정말 잘 탔어요.
네. 네네.
잘 꾸며주고 사랑도 많이 주고 그랬는데, 제가 아버지 식당에서 일할 때 휴무가 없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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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끼케야 쉬는 날 뭐 일주일에 한 번?
네.
주말에는 항상 일을 했었고요.
음,
근데 이 모델 쓰리 차가 문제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중대 결함이 생긴 게 아니라 짜잘한 문제들이 생겨서 그 문제에 맞춰서 에이에스를 해야 되는데 에이에스가 또 이제 서비스 센터가 대전에는 없잖아요.
네.
서울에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쉬는 날마다 서울을 가는 게 제 일상이었어요. 그래서 애기 엄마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질려했고, 저도 힘들게 식당 일하면서 식당이 되게 잘 됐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쉬는 휴무를 애기들과 놀아주지 못하고 오히려 테슬라를 위한 그런 휴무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제 시간이 많이 낭비가 됐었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저하고 라이프 스타일이 맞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애착은 많이 갖고 차도 이쁘고 유지비도 좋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샀을 때 보조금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차값이 되게 저렴하게, 제가 그때 사천백만 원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아시다시피 가격도 많이 오르고 보조금도 떨어졌잖아요.
어, 네.
아쉬움이 많았지만 제 라이프 스타일에는 맞지 않아서 팔게 되었습니다. 그 차가 나빠서 팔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네, 네.
음. 그- 그러시다가 이제 그랜저 르블랑 하이브리드를 이제 구매, 선택을 하셨는데.
네, 맞습니다. 어, 솔직히 전기차를 한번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속해서 전기차를 탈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 유지비 부분에서 상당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또 아버지 식당에 또 완속 충전기가 있었기 때문에 전기차를 타고 다니기 좋은 환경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전기차를 배제했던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어요. 겨울철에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겨울철에 배터리가 예를 들어서 그 공인거리가 뭐 주행 가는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다.
음, 네.
겨울철에는 이백 킬로미터 원거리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확 내려가네요, 진짜.
그렇죠. 한 삼, 사십 퍼센트 줄어들죠.
네. 와.
근데 또 제가 구매했던 테슬라 모델 쓰리 이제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초창기 모델이라 히트 펌프라는 옵션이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겨울철에는 더 쥐약이었죠.
어,
어, 그래서 이백 킬로미터 원거리밖에 주행할 수 없는 주행거리, 그리고 충전 인프라가 좀 많이 답답했던 게, 테슬라는 전용 그 어댑터를 사용해서 충전을 하거나 또는 테슬라 전용 슈퍼차저 정해진 장소로만 가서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애기들 데리고 어디 여행을 갈 때 항상 그 플랜에 충전소가 있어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휴무가 많지 않은데 그 하루를 놀러 가면서 충전하고 하루의 일상이 또 충전하게 되고 이렇게 막 너무 복잡해지니까, 아, 그냥 전기차는 한번 배제해보고, 어차피 또 제가 타보고 싶었던 게 하이브리드 모델을 또 타보고 싶었거든요.
네. 네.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서. 근데 일단 디젤은 배제를 했고요. 가솔린은 또 부담스럽고, 그래가지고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했었고, 그 중에서 비교를 했던 게 이제 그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와 케이 팔이라고 하죠. 케이 팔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가지를 좀 비교하게 됐었어요.
네네. 음, 음.
예.
그러시다가 이제 요 그랜저를 선택하신 게 또 빨리 나와서 그런 건가요?
네. 아니죠. 딱 하나였어요. 이 르블랑 트림, 이 화이트 시트.
아, 아,
어, 저는 어릴 때부터 베이지 이 컬러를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항상 자동차는 베이지 시트를 이제 저희 아버지도 베이지 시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타셨거든요.
네네네. 음. 아, 네네. 네.
저 또한 이제 베이지 시트를 원했는데 마침 딱 이 르블랑 트림을 보고선 그냥 첫눈에 반했어요.
네. 음, 아, 음, 음.
그래서 그냥 고민도 없이 그냥 샀습니다. 솔직히 케이 에잇 모델이 더 신형 하이브리드 개념이고 현대기아에선, 그리고 연비 부분이나 배기량 부분이 더 좋은 엔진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차를 선택한 거는 실내 디자인이 좀 한몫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 수입차는 혹시 안 보셨는지?
어, 그때 당시에는 수입차를 제가 볼 수 있는 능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근데 좀 고려했던 거는 수입차 부분에서 저기 비엠더블유의 그 세단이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
전기차 세단이 나올 거다.
네네.
뭐 보조금을 받으면 뭐 사천만 원대 구매, 오천만 원대 뭐 이렇게 구매할 수 있을 거다.
네.
그래서 그 모델도 사실 고려를 했었어요. 근데 그거 전기차는 아예 머릿속에 배제를 하자. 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 테슬라 서비스 센터가 인프라가 부족하고 이런 수입차가 타면서 불편한 부분이 있구나.
음.
근데 국산차는 솔직히 뭐 현대자동차는 집 앞에 뭐 다 있잖아요.
네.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입차는 크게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네.